자, 예제 3번 가겠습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게 2차 방정식입니다. 그럼 최고차항 K가 문자로 돼 있기 때문에 K는 뭐가 절대로 안 돼야 되는, 0이 되면 안 되죠. 0이 되면 1차가 되니까요. 그래서 K는 0은 아닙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실근 줄치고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 D는 B제곱, B가 마이너스 3이잖아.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AC, A가 K, C가 마이너스 1입니다. 자, 얘가 뭐다? 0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9 더하기 4K가 0보다 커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K는 뭐보다 크다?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크다. 자, 근데 K가 0이 아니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K가 크기는 큰데 중간에 0이 딱 빠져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 부분으로 이렇게 나눈다면 이제 이걸 쓰면 이렇게 되는 거지. K는 마이너스 4분의 9보다는 크고 0보다는 작고, 또는 K는 뭐보다 0보다 크다. 이와 같이 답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